뭐 수많은 수입차들 중에서 어떻게 보면 좀 비주류에 속하는 이 볼보라는 차를 아직까지 안 바꾸고 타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뭐 단점이나 장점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나면 볼보를 좀 사고 싶어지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볼보의 단점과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고차의 모든 것에서는 진단평가사가 처음부터 동행하여 시운전 리프트 점검으로 확실하게 검수합니다. 최대 1년 2만 킬로 보증에 7일 타보고 결정하는 특가차까지 한번 고객은 영원한 고객입니다.
제가 실제로 타면서 진짜 오너로서 느낀 단점 중에 하나는 신호등 같은 데 걸렸을 때 이제 정차를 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런 공회전 상태일 때 떨림이나 진동이 좀 많이 올라오는 그런 단점이 있거든요. 사실 이 차는 마운트도 교환을 한 지 얼마 안 됐고, 또 제가 주유를 할 때는 또 고급유를 항상 넣어서 이 떨림이나 진동을 많이 잡아오려고 노력을 했으나 사실 결과적으로는 떨림이나 진동이 많이 개선이 되진 않았고 좀 여전히 떨림이 있어서 좀 불만인 부분이에요. 다음번에는 연료 첨가제를 좀 넣어서 어떻게 변하는지 실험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부품 수급 문제입니다. 이쪽 라이트가 지금 좀 깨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살 때부터 이랬던 거거든요. 근데 이게 애프터나 아니면 중고 부품을 구하려고 해도 V90 볼보라는 차 자체가 많이 이제 판매가 된 차는 아니다 보니까 부품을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럼 새 걸로 사면 되지 않냐라고 얘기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서 바로 세 번째 단점 나옵니다. 이 볼보의 부품 가격이 신품은 너무 비싸다라는 게 또 큰 단점입니다. 저희 중벤져스 카센터 같은 곳에는 공급을 좀 비싸게 해줘요. 그래서 이제 정식 서비스 센터에 비해서 금액적인 이점을 일반 카센터에서 가져갈 수가 없다라는 단점이 있고, 또 보수적으로 공급을 해주다 보니까 일반 카센터에서 수리하기도 힘들고 이제 단가는 계속 올라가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진짜 신품 라이트가 막 100만 원이 넘는 그 정도 금액이거든요. 그래서 이 볼보를 사시려고 하면 내가 운행하는 주변에 서비스 센터가 있거나 아니면 나는 어쨌든 무조건 센터 수리다, 신품으로 수리를 한다 하시는 분들이 접근하는 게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비싸. 그리고 다음 단점으로는 이제 제원상의 출력이 볼보라는 차가 나쁘진 않아요. 한 250마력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벤츠랑 BMW에 비해서 제원상으로는 출력이 낮지 않다. 하지만 실제로 운행을 하면서 이제 느꼈을 때는 좀 악셀을 밟아서 빠르게 속도를 올려야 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터보렉이 좀 심합니다. 내가 악셀을 꾹 밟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출력이 한참 뒤에 나오는 그런 터보렉이 좀 길게 있다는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 토크도 낮은 토크는 아닌데 그 토크감을 느끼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 RPM을 많이 올려야지 그 토크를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것 같고, 좀 이제 일상적인 주행에서 좀 충분한 토크가 느껴지지는 않았다라는 단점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를 타면서 댓글에서 많이 이제 받았던 게 이 볼보가 중국차 아니냐 <laughs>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이게 지금 지분은 들어와 있지만 뭐 V90은 생산은 스웨덴에서 하고 막 이런 설명을 해야 되는 것 자체가 좀 큰 단점이 되지 않나. 얘기하다 보니까 단점이 좀 많았습니다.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볼보라는 차를 계속 타는 이유가 뭐냐? 너 원래 차 많이 바꾸는데 이거 왜 안 바꾸고 타고 있냐? 이제 장점 들어갑니다. 일단 첫 번째 이유는 이 차는 아기를 태우기에 최적화된 차량입니다. 2열의 공간이 매우 넓어요. 일단 공간 활용도를 봤을 때 성인 남성이 타도 이렇게 넓은 이제 legroom을 가지고 있고요. 또 왜건 차량 특성상 이제 헤드룸 공간도 그렇게 부족하지는 않습니다. 특히나 뒷좌석은 제 와이프랑 아기가 타다 보니까 헤드룸 공간은 너무 여유롭게 확보가 되어 있고, 거의 그냥 공간만 봤을 때는 S클래스 short body 정도는 충분히 된다. 그 정도로 2열 공간이 굉장히 넓거든요. 그리고 이런 커튼들도 동급 수입차들에서는 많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옵션이죠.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보시면 진짜 짐의 수납이 굉장히 쉽거든요. 이게 아기를 키우는 집이면 유모차가 있을 거고요. 또 아이를 데리고 가면 유모차만 달랑 가지고 갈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유모차를 싣고 해외여행을 한 일주일 갈 수 있는 여행 가방이 들어가고, 그 위에 또 여행 가방을 하나 더 넣을 수 있습니다. 2단으로 쌓을 수가 있어요. 그만큼 이제 공간의 활용도가 매우 좋다. 그리고 장거리 운행을 했을 때 시트가 되게 얇고 신기하게 생겼잖아요. 이게 정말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어진 시트란 말이에요. 그래서 장거리 운행을 했을 때도 몸의 피로도나 이런 게 일반적인 세단들보다도 좀 더 편하다라고 저는 느꼈습니다. 그리고 얘는 마사지 같은 기능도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옵션들로 피로도를 많이 줄여주고요. 그리고 승차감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이게 승차감이 판스프링이 들어가서 너무 안 좋은 거 아니냐, 패밀리카로 적합하냐라는 질문을 받은 적도 있는데, 사실 이 V90이라는 차량의 서스펜션 세팅은 XC90이나 S90의 이제 방식을 그대로 이 차에 그냥 넣어버린 게 아니라 이 V90만의 최적화된 서스펜션 세팅을 했단 말이에요. 정말 장점 중에 하나가 엄청 큰 방지턱을 나도 모르게 세게 넘을 때가 있잖아요. 옛날에 진짜 막 머리 천장에 박고 이런 경우 있잖아요. 얘는 그런 게 없어요. 최저지상고가 이제 또 높다 보니까 하체가 긁힐 염려도 많이 적고, 이 승객을 좀 외부의 충격으로부터 많이 지켜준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지상고, 이 지상고가 진짜 많이 높단 말이에요. 옆에 지금 쏘렌토 차량이 있는데 쏘렌토랑 거의 비슷하거나 쏘렌토보다 좀 더 높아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지상고 덕분에 좀 고르지 않은 길을 갔을 때도 좀 자신 있게 운전을 해 나갈 수 있다는 점. 이게 약간은 뭐 SUV는 아니지만 좀 터프한 느낌이 있는 차거든요. 크로스컨트리 차량이잖아요. 뭐 산과 들을 막 좀 이제 자유롭게 넘나드는 그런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차량의 가니쉬가 많이 있습니다. 좀 험로를 갈 때 이제 여기 먼저 긁어라, 이것만 교체하면 되니까. 그래도 제 와이프가 그 취지에 맞게 자주 긁어주거든요. 또 이런 것도 원래는 휀다를 긁었으면 돈이 많이 나오는데 이 가니쉬를 긁으면 이것만 교환하면 되니까. 그리고 또 긁을 거라서 지금 그대로 놔둔 거긴 해요. 이 볼보 V90이면 사실 경쟁 모델로는 E클래스, 5 시리즈, 아우디 A6 요 정도 급이란 말이에요. 물론 왜건 차지만 일단 동급 모델에서 가장 좋은 수준의 바워스 앤 윌킨슨 스피커, 대시보드에도 굉장히 멋지게 지금 저렇게 올라와 있죠.
그리고 이 스피커에 딱 보시면 버튼이 메모리 시트, 메모리 시트는 뭐 수입차 근데 대부분 있으니까 빠르게 넘어가고요. 이런 소재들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real wood, 그리고 크롬 스타일, 이게 진짜 크롬은 아니고 크롬 스타일, 그리고 가죽이 굉장히 부드럽다는 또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계기판이 전자식 계기판으로 들어가 있죠. 2천만 원대 수입차들을 살펴보면 사실 전자식 계기판이 안 들어간 모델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E 클래스 같은 경우만 해도 아날로그 계기판이 거의 대부분이고 전자식 계기판은 찾아보기 힘든 수준이죠. 또 이제 360도 around view를 볼 수 있는 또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E 클래스나 5 시리즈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끝이 안 나, 끝이. 어디까지 가는 거니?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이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물론 버전 자체는 지금 신형 BMW나 벤츠에서 사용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퀄리티에 비해서 높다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어쨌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다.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이 이제 장착이 되어 기본으로 들어가고, 또 이렇게 파일럿 어시스트라고 해서 핸들 조향까지 해주는 이제 기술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기술력은 솔직히 뭐 엄청 볼보가 뛰어나다, 무난한 정도인 것 같아요. 뭐 모나지도 않고 또 그렇다고 뭐 엄청나게 뛰어나지 않은 그냥 중간 정도라고 보이는데, 저는 이 볼보의 이제 반자율주행 기술이 마음에 드는 게 이 버튼 하나만 딱 누르면 바로 작동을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운행을 하다가 버튼만 이 중간에 것만 딱 누르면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작동을 하거든요. 이게 모든 수입차와 국산차를 통틀어서도 가장 조작이 편합니다. 그냥 버튼 하나 누르면 끝. 다른 데는 버튼이 좀 이상하게 좀 숨겨져 있거나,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방향지시등 막 밑에 숨어 있고 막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얘는 정말 직관적으로 딱 누르면 끝나는 이런 조작법이 간단한 방식인 게 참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운행을 할 때도 이제 느껴지는 장단점을 말씀드리면, 핸들 자체가 되게 가볍고 부드럽다 보니까 여성분들도 이제 되게 편하게 운행을 할 수 있는, 요것도 이제 좀 장점이고, 진짜 일상주행을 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편안한 핸들링이 아닐까. 그리고 뭐 이건 옵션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어쨌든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다 들어가면서 고속주행에서도 바깥에 이제 풍절음이나 노면 소음이 실내로 유입되는 것도 많지가 않아요. 되게 정숙한 차량이고, 또 고속주행을 할 때는 핸들도 이제 주행 환경에 맞춰서 되게 딱딱해지기 때문에 핸들이 좀 불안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사실 그리고 이런 모든 장점들 중에서도 가장 정점은 이 볼보라는 브랜드의 안정성 이겠죠. 이게 물론 뭐 중국의 지분이 많아지고 그렇다 해도 이 기술력 자체가 어디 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 3점식 안전벨트를 최초로 만든 <laughs> 브랜드. 저는 이것만으로도 사실 이 볼보라는 브랜드를 이제 패밀리카로는 이용을 할 수밖에 없는, 저한테는 좀 큰 이유가 되거든요. 추가적으로 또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신 것들을 말씀드리면, 뭐 볼보는 무조건 고급유를 넣어야 되냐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무연 휘발유 옥탄가 95 이상이라 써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제 무조건 고급유를 넣어라. 옥탄가 95 이상이면 고급유다. 권장이라고 써 있지도 않잖아. 그냥 이상이라고 써 있잖아요. 아, 그리고 보험료가 많이 비싸지 않냐라는 질문도 받았는데, 제가 이전 차는 싼타페 TM을 주행을 했었습니다. 싼타페가 한 70만원 정도 나왔고요. 이 볼보는 100만원 정도로 한 30만원, 30% 이상 좀 보험료가 비싸다. 이거는 좀 당연한 거긴 합니다. 대신 수입차 치고는 뭐 사고 요율이 많이 높진 않아서 비싼 편은 아니다. 그리고 고장에 대한 부분도 야, 볼보 괜찮아, 고장 많이 안 나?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처음에 구매 시점에 꼼꼼하게 잘 보고 샀을 때 일단은 뭔가 고질적으로 벌어지는 하자나 이런 거는 아직까지 이제 온 거는 없습니다. 솔직히 차는 고르기 나름이거든. 중고차의 모든것 오시면 잘 골라 드릴게요. 그리고 그 연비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볼보 연비 보여드릴게요. 자, 평균 연료 소모량 리터당 5.4. <laughs> 이게 지금 시내 주행 지금 데이터긴 하거든요. 4기통 가솔린이라고 해서 이제 연비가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차 사이즈랑 이제 무게랑 이런 것들에 비해서는 시내 주행에서는 정말 이제 연비가 안 나오고요. 또 심지어 고급유잖아. 고속 주행에서도 한 12km, 13km 그 정도 수준으로 이제 연비가 찍히는데, 국산차에서 이 정도 기름 먹는 거가 이제 비교를 하자면 G80 정도, 그 정도 연비 수준을 보여줍니다. 배기량에 비해서 이제 실연비가 좀 좋지는 않은 편이더라고요. 이건 좀 생각보다 엄청난 단점인데 이제 얘기하네.
그래서 한 2천만 원대 중에서는 그래도 가성비가 좀 있지 않나 생각을 해서 장점과 단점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저는 앞으로도 이 볼보를 그래도 관리를 좀 이렇게 꾸준히 해주면서 탈 예정이거든요. 물론 제가 이제 뻥카가 한 대 필요하긴 한데 그거는 따로 사는 걸로 하고, 아마 볼보는 앞으로도 몇 년간은 계속 운행해 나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